후회하실 텐데. 아, 이번 달에 사지 않으시면 진짜 후회하실 텐데. 기호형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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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연기하는 기호형의 신형 CAR 스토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와, 9월의 벤츠 정말 난리 난리가 아닙니다. 전체 모델 할인 조건이 다 좋지만 특히나 이 200이 엄청난 물량 입항으로 말 그대로 미친 할인의 선봉장이 되고 있는데요. 그와 함께 한동안 잠자코 있던 SUV 라인업도 이런 분위기에 제대로 올라탄 모양새입니다. 올해 들어서 가장 좋은 조건을 보여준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서서히 풀리는 날씨에 SUV 수요가 다시 늘어나는 시점을 타이밍으로 잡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긴 말 필요 없이 저 기호형이 강력 추천해드리는 9월의 벤츠 최신 SUV 할인 프로모션 소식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엄청난 할인 상승률을 보여줍니다. 먼저 GLC부터 살펴볼게요. 먼저 디젤 220D는 입항 물량이 작다 보니까 전국적으로 재고가 거의 다 빠졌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가솔린 25년식 모델을 보신다면 옵션이 일부 조정되면서 차량 가격이 많이 떨어진 아방가르드 모델로 컨택해 보시고요. 이게 아니라면 마지막 24년식 물량 노려보시는 게 유리하게 보여집니다. 가솔린 300은 드디어 1,050만원까지 찍었고요. 300 쿠페 모델은 무려 1,200만원까지 할인 상승하였네요. 다음 GLE도 살펴볼게요. 전 모델 조건 모두 큰 할인을 보여주지만 디젤 300D의 약진이 가장 눈에 띕니다. 300D 최대 할인 무려 1,400만원까지 올라왔고요. 정보 빠르신 분들은 추석 전에 이미 차량을 많이 구매하셨기에 물량이 이제 별로 남지가 않았습니다. 빠르게 움직이셔야 할 것 같고요. 가솔린 450은 현재 차량 극소량 보유 딜러사 기준 1,300만원까지 할인 가능은 하나 높은 할인으로 전국적으로 물량 구하기가 매우 힘든 상황입니다. 쿠페 모델 450D는 전달에 800만원 후반대였는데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왔죠. 지난달에 사셨던 분들은 오늘 방송 안 보셔야 할 텐데. 자, 어쨌든 뭐 할인 1,600만원까지 가능하겠고요. 한동안 큰 대기를 보여왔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402 쿠페는 많이 여유롭진 않지만 아직은 화이트, 블랙 인기 색상 차량 배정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할인은 최대 1,600만원까지 가능하겠습니다. 가장 큰 형인 GLS도 알아볼게요. 가격이 좀 더 저렴한 디젤 450D 모델 역시나 물량 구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색상 개의치 않은 분들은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할인 1,700만원까지 가능하겠습니다. 가솔린 580 모델은 최대 할인 무려 2,100만원까지 상승하였네요. 마지막으로 모든 이들의 dream car G바겐 G63도 살펴보겠습니다. 일반형 모델은 최대 3,036만원까지 상승하였고요. 매뉴팩처 모델은 3,350만원까지 최대 할인 적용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최소 몇 달은 대기가 필요했던 인기 색상도 조금은 아직 여유가 있으니까 빠르게 get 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벤츠의 9월 난리가 난 SUV 할인 프로모션 소식 전달해 드렸고요.
업계에 종사하고 있는 저희 또한 차량을 바꿀 때 할인의 최고점을 잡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번 9월 벤츠의 할인은 주식으로 따진다면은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확실히 상단의 수익 구간에 들어간다는 것은 저 기호형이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차량을 이용하시면서 내시는 월 이용료는요, 기본 할인 외에 딜러사와 금융사 간의 제휴 관계 유무, 그리고 금융사의 잔존가치, 금리 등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으로 산출이 되게 됩니다. 오늘 방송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반드시 개별 문의 주셔서 각자 상황과 조건에 맞는 최적의 금융 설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기호형은 전국의 딜러사 베테랑 딜러분들과 항시 교류 중에 있습니다. 비교와 경쟁을 통해서 누구보다도 많은 할인과 누구보다도 빠른 차량 출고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차량에 상관없이 어떤 차량이든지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있는 연락처나 아래에 있는 더보기란에 오픈 채팅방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무료 견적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벤츠 SUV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차량 소식 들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